정답은 이 사건은 각하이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하려면 이백 석이 필요하다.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이다.
제가 물어봤더니 헌재 주석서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. 아이, 그 주석서는 외부 용역 준 건데 그게 귀속력이 있나?
탄핵에 관해서 대한민국의 최고 전문가가 누구냐? 그건 김하일 교수님이고요. 김하일 교수 같은 분한테 줬는데 지금에 와가지고 그건 용역일 뿐이다. 용역이 무슨 뭐 깡패들 이야기하는 겁니까? 말도 안 되는 거고요.
맞아요.
여덟 명의 헌법재판관들보다도 훨씬 더 권위가 있다.
도대체 그럼 주석서를 왜 만든 것이냐 얘기를 했더니 지금부터 우리 헌재 재판관들이 결정을 하는 것이 준거가 되는 판례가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하면 다른 부분인들 권위가 있겠는가? 그냥 일개 용역일 뿐이라면서요. 아무리 그 어떤 그 이념적인 목적이 있어도 그렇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나? 용역일 뿐이고 아무런 그 가치가 없는 것이다. 그렇게 폄훼할 문제는 아닌 거고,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 후폭풍이 더 커질 수 있을 것이다.